일일 독서라고 이제 써놨는데, 그러니까 제가 매일 책을 읽고 싶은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 하지 못해요. 매일 읽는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못해요, 저도. 근데 그냥 진짜 이 책을 읽고 싶을 때는 그냥 하루에 한 권씩 읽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책을 읽는다, 그럼 오늘의 그 책을 그냥 다 읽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내일 책을 안 읽는다, 그럼 책을 안 읽는 거고. 그러니까 매일 한 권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 하루에 책 한 권을 그냥 다 읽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가 이용하는 도서관이 있는데, 특히 실제 그 근처에 지역 도서관도 이용을 하고, 그리고 전자도서를 특히 또 많이 이용을 해요. 근데 지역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면 그 한 권을 다 읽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힘들어요. 도서관에 가면은 이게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집중이 잘 안 돼요. 도서관은 너무 시끄러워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게 좀 안 되고, 저는 전자도서를 좀 이용하는 편이거든요. 전자도서는 저는 이제 교보 전자도서관 이용합니다. 교보. 이거 한번 지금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요즘에 좋은 게 밀리의 서재 있잖아요. 밀리의 서재 맞죠, 이거? 이게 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써봤는데, 근데 교보 전자도서관을 통해서도 뭐 밀리의 서재에 있는 기능을 쓸 수가 있으니까 교보 전자도서관은 무료이고 이거는 유료이잖아요. 근데 굳이 이거를 교보 전자도서관을 쓸 수 있는데 굳이 밀리의 서재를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밀리의 서재는 안 쓰고 교보 전자도서관을 사용을 하는데, 그러니까 책을 한 권을 읽는 게 그 책만 놓고 본다고 생각하면 이제 어려운 일이에요. 하루에 한 권을 책을 읽는다고 생각하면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게 시간이 보통 한 3, 4시간, 4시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아요. 한 권을 다 보려면. 근데 이게 제가 그 책은 뭐냐, 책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작가가 있어요. 이것을 쓴 작가, 저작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작가가 있는데 이 작가가 자기의 생각을 글로 옮겨놓은 것 뿐이에요. 저도 지금 제 생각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말로 직접 남겨놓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들이 책으로 또 옮겨놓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어떤 작가는 이 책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전달을 하는 거고, 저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제 생각을 전달을 하는 거고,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본질은 같은 거예요. 이게 뭐냐, 결국에 대화라는 거예요. 대화. 대화. 자, 이거를 이제 대화라고 본다면 여러분들은 주변에 계신 분들하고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하면서 뭔가 다른 거를 하지 않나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디에 갑니까? 보통 누군가 자주 만나지 않던 사람들이나 혹은 뭐 직장에서 동료하고 대화를 할 때라든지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뭐 차를 마시면서 흔히 대화를 할 수 있죠. 뭐 카페에 가서 대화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카페에 가서 대화를 할 때 뭘 하면서 뭔가 커피를 마시면서 대화를 한단 말이에요. 대화를 하는 이 동안에 뭔가 병행이 되고 있어요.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대화를 하고 있음에도 다른 거를 함에도 불구하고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근데 이게 뭐 반드시 멀티플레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능은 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책도 뭐예요? 책도 결국에 대화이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도 다른 거를 할 수 있다. 다른 거를 하면서도 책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책은 우리가 지금까지의 책은 이것을 이제 눈으로 읽는 그런 과정이 보통 책을 읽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은 뭐 밀리의 서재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고 또 교보전자도서관에서도 이용할 수 있지만 이 눈이 아니라 귀로 책을 듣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흔히 이거를 이제 오디오북이라고 하죠. 오디오북. 그러니까 교보전자도서관에서 책을 대출을 해가지고 오디오북의 형태로 오디오로 듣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그거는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내가 또 다른 거를 하게 할 수 있다면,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얘기하는 거를 들으면서도 내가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1일 1책을 읽는 게. 그래서 가능한 거죠. 이런 방법으로 좀 책을 읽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좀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느냐. 사실 이제 책을 읽을 때도 뭐 글쎄요, 어떤 뭐 소설책이라든지 그런 이제 전기, 그런 쭉 그동안의 그 과정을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서는 중간에 어떤 일부분의 내용이 빠져도 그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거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 취지만 알면 되는 거예요. 200쪽, 300쪽 되는 그 전체 내용을 다 알 필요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그런 거예요. 왜냐면 책을 쓴 작가만이 그거를 알고 있는 거니까. 그 대화를 통해 가지고 직접 경험했었던 그것을 온전히 이해하기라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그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다 이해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두문두문 이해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습관을 좀 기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이런 이제 독서하는 습관이 결국에는 그 교재를 읽는 그 훈련이 또 될 수도 있어요. 편하게. 교재는 그 대화하는 게 아니거든요. 대화체가 아니고 어떤 이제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나열하고 설명하고 정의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좀 딱딱하죠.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교재를 읽으면 되게 어려워하죠. 교재 뭐 책 펴놓은 동시에 뭐 졸음이 오거나 그럴 수도 있고, 뭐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교재 이렇게 중고로 나오잖아요, 교재가. 그러면 중고 교재를 보면은 상태가 아주 양호하죠. 깨끗하고 뭐 낙서도 없고 교재를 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방송대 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교재를 사놓고 교재를 읽지는 않아요. 왜냐면 책을 읽는 습관이 안 돼 있는데 이 교재 읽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멀티미디어 강의 그거로 강의 수업을 들을 수 있지만 그것마저 안 돼요. 멀티미디어 강의 틀어놓으면은 그거 온전히 집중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다른 거 하고 싶죠. 막 유튜브 막 보고 싶고 인스타 하고 싶고 다른 거 막 네이버나 이런 거 보고 싶고 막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멀티미디어 강의도 안 되고 교재도 안 되고. 근데 뭐 일부 진짜 공부만 하시는 분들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성적을 받지만 대부분 교재 읽는 거에 힘들어하고 또 멀티미디어 강의 듣는 것도 힘들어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훈련을 좀 해가지고 평상시에 내가 관심 있는 이야기라든지 그런 거를 좀 대출을 받아서 독서하는 그 훈련이 되면은 교재 읽는 것도 좀 집중해서 오랫동안 계속 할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쨌든 교재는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다 읽습니다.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요. 워크북까지 전부 다. 최소 한 번은. 그리고 두 번 정도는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훈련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얘기 해봅니다. 요거를 한번 시연을 해볼까요? 교보 전자도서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나중에 따로 또 할 거긴 한데 한번 지금 한번 잠깐 볼게요. 그러면 교보 전자도서관 제가 앱이 있어요. 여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 있잖아요. 여기서 교보 전자도서관을 쳐요. 교보 전자도서관, 예, 교보문고 전자도서관 이거 있거든요. 이거를 저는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또 삭제를 하면은 제가 즐겨찾기 해놓은 것도 다 없어져가지고 그냥 놔둘게요. 열기로 해가지고 들어가면 여기 밑에 아래쪽에 그 즐겨찾기 이렇게 있어요. 아니면 이제 도서관 검색해가지고 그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여기다 치면 돼요. 예, 한국방송 이렇게 나오잖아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이거 눌러서 이제 즐겨찾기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신입하신 분들은 이거는 아직 이용할 수가 없어요. 아직 연계가 안 돼가지고 도서관하고 그 학번하고 아이디가 연계가 안 돼가지고 안 될 수 있는데 저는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지금 저는 이제 대출 중인 그 책이 나와 있고 이렇게 여기 홈에 들어가면 이런 책이나 뭐 교재 이런 것들을 대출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요 밑에 나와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교재예요, 교재. 요 플라톤 이거는 아니고 머신러닝, 뭐 선형대수, 빅데이터 이런 것들은 이제 교재인데 이런 거를 여기서 대출해 가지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파이돈이라는 거를 희망도서 해 놓으셔갖고 제가 대출을 그냥 눌러놨는데 철학책이에요. 여기 다시 들어갈게요. 다시 여기 위에 오른쪽 위에 보면은 여기 내 책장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게 대출 중에 콘텐츠가 나와 있고 여기 다운 보기 해가지고 다운 보기를 하면은 파일 다운로드 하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돼요. 그럼 내가 이렇게 누르면은 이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읽을 수가 있는데, 뭐 일반적인 전자책 보는 거하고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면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기능 중에 여기 이걸 한번 누르면은 여기 스피커 모양이 있어요. 왼쪽 아래에 보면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잖아요. TTS라고 하는데 이 음성으로 지원이 돼요. 이게 들리시죠?
이런 상황은 우리의 삶과 현실을 서양의 문화유산과 연관지어 사색하고자 할 때 특히 심각한 문제를 야기한다. 우리 자신이 부닥친 문제를 자기 사유 없이 남의 사유를 통해 이해하거나 해결하는 것은
뭐 어디 이동할 때나 그냥 집에 있을 때도 틀어놓고 있는 거예요. 뭔가 컴퓨터 할 때도 이거를 이렇게 틀어놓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들리는 건 들려요. 들리는 건 들리는데 교재 같은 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독서를 하는 거, 독서를 귀로 하는 거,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이렇게 하는 거고, 또 이런 기능이 지원이 안 되거나 내가 다른 책들에 대해서는 그냥 눈으로 읽기는 읽지만 책을 저는 전자도서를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종이책은 거의 안 쓰려고 해요. 그래서 PDF로 만들어 놓은 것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뭐 역사 관련된 거 이런 것도 이렇게 사진을 찍어 가지고 아이패드에다 놓고 보기 위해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은 거죠. 그럼 뭐 이동하면서 뭐 얼마든지 또 볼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뭔가 내 나만의 독서하는 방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